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설미치라 맘도 몸도 다 바쁘시죠? <laughs> 네, 그러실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러, 저도 그러네요. 명절 준비도 해야 하고요. 바쁜 와중에도 또 예쁜 화분 보면서 힐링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추석 밑에 제가 할인을 다 해드릴 거예요. 요즘 제가 할인을 다 하고 있습니다. 아, 할인 다 해드리니까는 아, 저렴하게 화분 품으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로 선형분 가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또 조그만 선형분, 요거 콩분이라고 보시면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들었을 때 이런 사이즈예요. 콩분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죠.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래도 가격은 좀 있습니다. 얘네들이 가격 한 개당 만 사천 원이에요. 이게 올랐더라고요. 입구 오 센티미터고요. 오 센티미터고 높이는 육 센티미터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게 세일 좀 해드릴 거예요. 오늘이요. 이렇게 네 개를 묶어서 오만 육천 원입니다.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굉장히 예쁘긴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작은 분이에요. 저도 요거 다 꼬맹이를 하나 심어놨는데, 아, 볼수록 아주 예쁩니다. <laughs> 화분 자체가 예뻐서 볼수록 예쁩니다. 쬐끄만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거 커다란 화분이 아닙니다. 요거 종이컵이랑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작은 분입니다. 아주요. 그 다음에는 조금 큰 사이즈로 가겠습니다. 선형분 좀 큰 사이즈로 갈게요. 요거는 어, 사이즈가 큼직하죠. 보시면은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팔 점 오, 팔 점 오 정도 되시고, 사실은 화분이 더 커요. 여기가 더 큰데 전쪽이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전쪽을 오므리게 해줘가지고 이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화분이 큰 화분이면 작은 화분은 아니에요. 이렇게 예쁩니다. 여기 다 홈을 파가지고 이렇게 조각을 다 하신 거예요. 요거 한 개당 삼만 원씩입니다. 요거 두 개 딱 묶어서 이렇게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삼만 원씩 두 개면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할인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재밌는 화분도 <laughs> 가겠습니다. 이렇게 소쿠리 화분이 있어요. 소쿠리 화분이 세 개 들어있고요. 아, 여기 물구멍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안에 또 보석까지 박혔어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세 개 하고요. 또 요 화분 두 개가 있습니다. 이런 화분 두 개가 있고요. 아, 요것도 물구멍 이렇게 화분 두께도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분이에요. 요거는요. 콩분은 아닙니다. 요것도 신발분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신발분 이렇게요. 네, 한 컬을 이렇게 놓습니다. 애기 신발 놓습니다. 제가 골고루 그냥 재미있게 쓰시라고 예쁘게 그냥 쬐끄맣게 키우시는 분들 갖다 쓰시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요건 만 원씩 계산한 거고요. 요거 세 개는 만 원씩 계산한 거고, 요거 칠천 원씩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오만 팔천 원이 나와요. 오만 팔천 원 나오지만은, 아, 조금 할인해 가지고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아, 다양하게 쓰시기 좋을 거예요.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요거 소쿠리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음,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세요. 외경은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외경은 팔 센티미터 다 나오네요. 또 요것도 신발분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네, 특이한 모양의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원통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원을 뚝 잘라놓은 것 같이 모양이 특이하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유분 스타일이에요. 요거 흑진주분입니다. 한 개당 삼만 오천 원씩입니다. 하지만은 요거 할인해 가지고 제가 할인 좀 해드릴 거예요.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칠 보시면 되고 폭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도 한번 재드려있죠? 높이도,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빨간 포트 하나 그냥 작은 포트 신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화분이 특이하고 아주 예뻐요. 이쪽으로 놓고 쓰셔도 괜찮고, 이렇게 놓고 쓰셔도 괜찮고, 이렇게 놓고 쓰셔도 괜찮고요. 한 개당 삼만 원씩 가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짜리지만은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요. 네, 일 번, 이 번, 삼 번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 흑진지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 이렇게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종이컵을 넣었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 한번 이런 사이즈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구 점 오 외경입니다. 외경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곱다리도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는 또 여기 조금 더 크네요. 요거는 삼만 육천 원 나왔어요. 이천 원 차이가 나네요. 키도 좀 차이가 납니다. 이게요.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 보시면 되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은 칠만 원이에요. 하지만은 제가 할인 좀 많이 해서 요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육만 원에 이렇게 이종 보내겠습니다. 깔끔하니 아주 예쁘죠? 깨끗하니 예쁩니다. 네, 이번에는 뚱딴지 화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뚱딴지 공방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아주 예쁘죠? 여기 로고가 있고요. 꽃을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다리도 나뭇잎을 달아주시고 이런 분입니다. 요것도 핑크 색깔은 다리에 꽃이 달렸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요거 노랑 한번 볼까요? 요거는 주황바탕의 노란 꽃입니다. 이렇게 아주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가격도 착하게 나와서 요거는 아, 제가 할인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십일 점 오고요. 십일 점 오고요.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도 일체형이라서 튼실하면서도 아주 예쁩니다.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렇게 여유가 있는 큼직한 분이에요. 자그마한 군생들 신기 좋을 것 같습니다. 세, 삼 종 해가지고 구만 원 가겠습니다. 한 분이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네, 이번에도 뚱딴지 분입니다. 살짝 롱분이라고 살짝 키가 좀 있는 분이죠. 롱분은 아니지만 키가 좀 있습니다. 키 십일 나오고요. 이런 애도 십일 나옵니다. 키 십일 나오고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외경을 잴게요. 외경은 십이 정도 나오고요. 한 내경은, 내경 한번 재보겠습니다. 내경은, 내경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큼직한 분입니다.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꽃이 밑에서 이렇게 V자로 이렇게, 어, 올라간 그런 꽃입니다. 자연미가 있으면서도 여기 몸판을 이렇게 내추럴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전도 상당히 두께가 좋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한 개당 삼만 원씩 가, 가겠습니다. 삼 종 묶어서 요거 구만 원 가겠습니다. 요것도 한 분이 가져가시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그냥 묶겠습니다. 구만 원에 묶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정수분 가겠습니다. 요거 육십 원 그림이죠? 이런 그림입니다. 아주 예뻐요. 정수분 치고는 사이즈가 자, 잘 나온 겁니다. 구 센티미터나 입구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원래 하나는 육만 원짜리입니다. 육만 원짜리지만은 제가 할인을 좀 해드릴 거예요. 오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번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까지 이렇게 나란히 보여, 나왔습니다. 번호 적어주세요. 네, 이런 분입니다. 밑에를 약간 좁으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넓어졌죠? 이런 분입니다. 아, 한 개당 요거 육만 육천 원짜리예요. 정수분은 가격 있는 거 다 아실 거예요, 아마. 육만 육천 원입니다. 요거 잘 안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요런 애들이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십 점 오 보시면 돼요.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뭐 거의 십일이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보여주시고요. 보여드릴게요. 한 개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육천 원 띄고 십 퍼센트 띄워가지고 육만 원씩 가겠습니다. 아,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두 개, 두 개 나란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만 원씩 가겠습니다. 네, 정수분들 이번에는 큼직한 애들입니다. 아주 키도 있고요. 사이즈 큼직합니다. 큼직한 애입니다. 이렇게 아주 멋있죠? 요거 팔만 사천 원씩 나왔습니다. 팔만 사천 원씩 나왔지만은, 아, 저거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릴 거예요. 칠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요런 애가 있고요. 일 번이고요. 요거 이 번입니다. 이 번이고요. 이 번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치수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요거 삼 번입니다. 삼 번 재볼까요? 삼 번. 구 점 오, 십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 십 센티미터 거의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십 정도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키는 한 십이, 십이 내지 십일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팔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원래요. 요거 사 번입니다. 사 번이고요. 요거 오 번입니다. 오 번이고요. 요거 육 번입니다. 육 번이고 요거 칠 번입니다. 네, 할인을 많이 해드렸으니까 이런 애들은 아, 목대 있는 애들, 저 키 있는 애들 심어주면 아주 예쁩니다. 진짜. 이 정수분은, 이 캐릭터분은 보면 볼수록 싫증이 안 나고 예쁜 애들이기 때문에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읍내꽃집분 가겠습니다. 읍내꽃집분들 다 예뻐서 다들 좋아하세요. 아주 생긴 형태가 참 예쁘고 깔끔하게 잘 나왔죠. 이렇게 두 개로 묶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묶을게요. 두 개 묶어서 한 개당 얘네들, 아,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이지만은 이 종 이렇게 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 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 보시면 되고 높이는 십일.
얘는 얘도 십 보시면 되고 높이는 얘는 또 한 십 점 오 정도, 영 점 오 정도 차이가, 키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 두 개에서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고요. 이 번은 또 이런 애들입니다. 이 번은 또 입구가 좀 더 훨씬 크네요. 얘는 또 얘는 십이가 나옵니다. 십이에다가 키는 한 십 점 오 그런 애고요. 얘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는 또 십일, 십일 정도, 십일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십일 점 오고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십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옵니다. 요건 두 개 이렇게 묶겠습니다. 근데 육안으로 볼 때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아, 재보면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두 개에서 육만 원이지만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 롱분이요. 요렇게 키가 좀 있는 애들입니다. 얘네들 사만 원짜리죠. 사만 원짜리입니다. 두 개면 팔만 원이지만은 요것도 두 개 이렇게 묶어서, 음, 칠만 원에 갈게요. 두 개에서 칠만 원 가겠습니다. 네, 할인 다 해드렸습니다. 읍내꽃집분이요. 네, 이번에는 아주 멋진 수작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수작분입니다. 그림이 아주 이렇게 밑에 옆 생긴 화분 생긴 형태도 참 예쁘지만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쳐주시고요. 전쪽도 이렇게 물결 무늬 같이 이렇게 놓주셨어요. 그림이 민화 그림입니다. 요거 살짝 민화 꽃 그림이라서 아, 굉장히 뭐랄까 빈티지 하면서도 어, 고급스러운 맛이 있습니다. 가볍지 않고 고급스러운 맛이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 하나에 구만 사천 원이지만은 아, 제가 할인해 가지고 팔만 사천 원씩 가겠습니다. 네, 요거 팔만 사천 원씩 갈게요. 요 그림 다 봐주세요. 이렇게 수작 화분은 단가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분에 속하기 때문에 아, 또 가져가시는 분들이 그 가치를 알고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하나 소장하고 있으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뭐를 심어놔도 무게감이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오늘 할인 많이 해드렸으니까는 구만 사천 원이지만은 팔만 사천 원에 할인해서 가겠습니다. 이게 두 개 한꺼번에 한 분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수작 화분입니다. 사각분이고요. 사이즈가 좀 큼직한 애입니다. 얘네들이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한 십육 보시면 되고요. 십육 보시면 되고요. 십육에다가 높이는 한 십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작분은 옆에도 항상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손잡이를 만들어 주십니다. 밑에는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넓어졌죠. 요거 한 개당 가격이 십이만 육천 원입니다. 하지만 요거 세일 많이 해드릴 거예요. 요거 십일만 원 가겠습니다. 십이만 육천 원이지만은 십일만 원 가겠습니다. 요거 다 민화 그림이고요. 아, 굉장히 공이 많이 간, 들어간 그런 그림입니다. 아주 예뻐요. 이렇게 고급스럽습니다. 화분의 입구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그림 있고요. 요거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아요.
해바라기하고 이렇게 꽃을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어떨까요? 낮게 판매할게요. 좋아하시는 걸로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요것도 입구는 똑같아요. 십육 점 오, 십육이 넘게 나옵니다. 십육 넘게 나오고요. 키는 한 십사 정도, 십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십사 점 오고요. 네, 물구멍이랑 다리 이렇게 봐주시고요. 흙을 상당히 좋은 흙을 써가지고 아, 화분이 무겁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사이즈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무겁지 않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런, 이런 분 가겠습니다. 요 꽃분입니다. 사각분이고요. 이렇게 예쁘, 예쁘게 나왔습니다. 굉장히 예쁘, 꽃이 예쁘죠? 네, 나비도 한 마리 있습니다. <laughs> 이런 꽃이 있고요. 요것도 해바라기가 있고요. 아, 나비를 한 마리씩 다 그려주셨네요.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이만 육천 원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도 한 십일 점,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이렇게 판매하겠습니다. 두 개 하면은 오만 이천 원이지만은 오만 원씩 하겠습니다. 두 개요. 사이즈도 좋고 다리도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잘 돼 있죠. 또 이런 그림이 두 개가 있고요. 요건 또 풍경이 두 개가 있습니다. 풍경 두 개도 사이즈 똑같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한 십이 보시면 되고 십이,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십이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높이도 한 십 점 오, 십일 정도, 십일 정도 거의 다 나오네요. 이렇게 두 개 해서 오만 이천 원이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만약에 한 분이 네, 네 개를 이렇게 나란히 쓰, 놓고 쓰셔도 어떨까요? 예쁘네요. 이렇게 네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지루하지 않으면서도 꽃하고 풍경이 섞여 있어가지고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사이즈를 이렇게 묶어봤어요. 작은 애들 두 개 하고요. 요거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키는 요 정도 사이즈고요. 요런 애 두 개 하고 요거 만 이천 원씩 계산했습니다. 요거 좀 키 큰 애들, 키가 조금 큰 애죠. 큰 애 요거 두 개 하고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사종을 묶어서 다양하게 쓰시라고 사종을 묶어봤습니다. 이만 이천 원짜리예요. 얘네들은요. 두 개 이만 이천 원이고 요거는 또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육만 육천 원 나오지만은 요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육만 원에 갈게요. 다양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쓰시기 좋고 또 다육이 심었을 때 상당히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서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깔끔해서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얘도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 센티미터에다가 키는 한 팔 점 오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살짝 롱분입니다. 살짝 롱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짜리 이렇게 세 개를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골고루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보시면 되고요. 십 보시면 되고 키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입니다. 하지만 제가 요거 세일을 좀 해드릴 거예요. 삼 종이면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살짝 키 있는 애들 심어주기도 괜찮고 또 뭐 여기다 라디칸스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을려신 같은 애들 이렇게 심-, 소복하게 심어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대품 씻기 좋은 이렇게 큼직한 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어, 입구 사이즈가 십육 보시면 되고요. 십육에다가 키는 한 십일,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화분이 아주 예쁘고 가볍습니다. 이렇게 물마름이 상당히 좋게 생겼죠. 다리도 이렇게 생기고, 생기고요. 안정감이 있습니다. 요거 오만 원짜리예요. 오만 원짜리고 얘네들은 아, 요게 세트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한 개당 이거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만 오천 원짜리지만은 요거는 그냥 만 원씩 계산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칠만 원에 갈게요. 오만 원, 만 원, 만 원 계산하겠습니다. 다 떼어버리고 이렇게 해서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가성비도 좋은 수화분 가겠습니다. 바이수화분 갈게요. 이렇게 예쁩니다. 그림 한번 봐주세요. 다들 좋아해 주시고 가격에 비해서 화분이 상당히 튼실하면서 튼튼하면서도 아주 예쁩니다. 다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입니다. 십 보시면 되고요. 키는 키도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쪽을 다 이렇게 이렇게 문양을 다 놓아주신, 그리고 또 몸에는, 몸판에는 이렇게 펀치를 다 뚫어주신 그런 화분이에요. 하나같이 다 예쁩니다. 요거 나란히 붙여 쓰기 좋아요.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이고요. 십이만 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또 십일만 원에 해드려 가겠습니다. 오늘 전부 다 할인을 했습니다. 십일만 원에 가겠습니다. 쓰시기 아주 좋을 거예요, 아마. 네, 이번에는 음악하는 애들입니다. <laughs> 귀엽죠? 아, 요런 벤치 위에다가 제가 올려, 올려봤어요. 이런 벤치입니다. 벤치 위에 올려봤습니다. 이렇게 세트를 해가지고 인형하고 벤치까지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삼만 원에 갈게요. 이런, 이런 애들이요. 킵장이나 뭐 베란다 같은 데다가 한 귀퉁이에다가 다육이 속에 또 같이 장식을 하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장식용품으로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또 요런 애 가겠습니다. 요거 인형이 조금 큽니다. 요거는 인형이 먼저 소개했던 것보다 좀 조금 큰 사이즈 애들이에요. 요런, 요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아주 귀엽죠? 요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벤치, 요 벤치까지 해가지고 요거는 삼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아, 하나하나 계산하면 더 가격이 더 세지지만은 그냥 묶어서 제가 삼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런 거 인테리어 소품이기 때문에 서비스로 그냥 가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또 특별히 할인폭을 크게 해서 할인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최대한대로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해드렸어요. 아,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이 있으면 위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안 되시는 분은 전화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또 즐거운 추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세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